아, 우리가 어제 본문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을 확인할 수 있는 세 가지 증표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증표는 사울이 돌아가는 길에 라헬의 묘 옆에서 나귀를 찾았다는 소식을 전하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증표였습니다. 여러분, 사울하고 라헬하고는 어떤 관계가 됩니까? 라헬은 야곱의 열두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요셉하고 베냐민만 라헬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울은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울에게는 라헬이 아주 특별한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표로는 사울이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베델로 예배드리러 올라가는 세 사람이 올라올 텐데 사울에게 빵 두 덩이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 다볼은 우리가 사사기를 묵상할 때 같이 다뤘던 지역입니다. 드보라하고 그리고 사사 바락이 가나안 왕 야빈, 그리고 그 야빈의 오른팔이었던 군대 장관이 있었죠. 시스라. 그 시스라의 군대, 그 군대는 어마어마하게 강한 군대였습니다. 그 군대를 하나님의 힘으로 대파했던 지역이 바로 다볼 지역입니다. 이제 사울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워야 하는 위치에 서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그런 일입니다. 세 번째 증표로는 사울이 성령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을 받아서 사울이 새 사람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모든 증표가 다 이루어집니다. 어제 본문 말씀인 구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사무엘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사울에게 전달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이 구원도 여러분 그냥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들께서 언제 구원의 확신이 생겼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인가부터 여러분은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구원받았구나 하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구원의 확신이 생긴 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순간이 아니에요. 그걸 많이 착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사실 많이 착각해요. 그래가지고 수련회 가서 뭔가 막 그냥 뜨거운 막 체험을 하고 막 그냥 내가 아 이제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야지 결단이 되고 그러면은 언제 구원받았는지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는 그때 구원받았나 봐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내가 구원받은 게 깨달아진 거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는요 훨씬 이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지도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거를 콜링이라 하시는 거예요.
아멘.
부르신 거예요. 선택하시고 작정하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왕으로 세우기로 작정하셨는데 그에게 세 가지 징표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도 구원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싶은 마음이 막 생기게 합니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면은요 마음에 찔림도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어, 이 사울이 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은 이 사실을 숙부에게 모두 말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사울이 자신이 왕이 될 것을 숙부에게 말하지 않은 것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무엘이 사울이 왕이 되는 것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한 게 아니라 사환조차도 먼저 보내고 그리고 한 지붕 앞에 둘이 자면서 아주 그냥 조심스럽게 은밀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 사실을 숙부한테 얘기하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해봤자 아마 안 믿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무엘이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이제 미스바에서 공식적으로 사울을 왕으로 임명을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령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간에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울이 왕으로 임명을 받습니다. 근데 오늘 사울이 왕으로 임명받은 곳이 어딥니까? 무슨 바지요? 조스바가 아니에요. 돼지바 이런 거 아니에요. 미스바예요. 미스바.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미스바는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미스바는요, 이전에 우리가 사사기 때도 다 그, 그 살펴봤지만 이스라엘이 어, 그 베냐민을 뺀 모든 지파가 다 모여가지고 총회를 열었던 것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때 왜 총회를 열었죠? 베냐민하고 싸우려고 그런 거잖아요. 전쟁하려고. 그래가지고 베냐민 다 쳐서 그냥 없애버리겠다 이러고 다 맹세하고 그런 지역이 바로 미스바입니다. 그런데 이 미스바에서 베냐민 출신 이스라엘 왕이 지금 임명이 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예.
우리가 이 장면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요, 여러분, 사울이 왕이 되고 그리고 제비를 뽑고 그 다음에 뭐 어디 짐 뒤에 가서 숨어 있다가 뭐 그냥 억지로 끌려 나와가지고 하고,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어디에 제가 초점을 맞추고 싶냐면 사울이 왕으로 임명되는 과정에 우리가 좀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사무엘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사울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임명하라 라고 지금 확신을 받았습니다. 확인을 받은 상태예요. 그렇다면 사무엘은 백성들 앞에서 그냥 여러분 사울이 왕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사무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지혜의 종 사무엘은요, 제비를 뽑았어요. 여러분, 이거 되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고 확실하게 말씀하신 내용인데 왜 그냥 공표를 하지 않고 제비를 뽑았을까? 여러분, 사무엘은요, 아무리 자신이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 해도 독단적으로 발표하고 공표를 하면 백성들이 반발할 가능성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정통성도 인정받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비 뽑기로 왕을 선출하기로 합니다. 제비를 뽑는데 베냐민 지파가 뽑혔어요. 그리고 또 기스 가족이 또 거기에서 이렇게 뽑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무엘은 사울이 왕이 되어야 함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네. 누가 왕이 되어야 되는지 사무엘은 미리 알고 있었는데 제비를 뽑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다는 것, 이것을 사무엘이 어떠한 티도 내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전 선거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큰 깨달음이 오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의 생각으로 미리 정해놓고 그리고 나서 이 뜻이 이루어지도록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같이 뭐 그, 어, 생활하는 사람들에게서도 그렇고 이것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옆에서 자꾸 이렇게 어, 그거를 좋은 말로 정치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좋은 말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유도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사무엘은요, 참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결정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의 결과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맡겨야 한다는 것을 사무엘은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뜻에 왕을 뽑는 제비뽑기를 전적으로 맡겼어요. 하나님의 뜻에 맡긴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왕을 직접 하나님께서 세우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태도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신앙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그리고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좋은 예가 있어요. 그 예가 뭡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큰 기도 제목이 뭡니까?
참.
그렇죠. 예배 처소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요, 그 결과까지 우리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것은 옳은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요, 가장 좋은 섭리, 하나님께서 섭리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지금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겸손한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아멘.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되 앞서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믿는 신앙이 우리 교회에 지금 이 시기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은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에서 그리고 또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하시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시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